어느 날 트럭이 도로 한가운데서 멈춰선다. 수리비만 200만 원. 하늘이 무너지는 듯 철수의 얼굴은 굳어간다. 늦은 밤 작은 거실에 마주 앉은 부자. 아들 민우는 고개를 떨군 채 자신 때문에 집안이 힘들어진 건 아닐까 죄책감에 휩싸여 있었다.
아빠, 미안해요. 나 때문에 집안이 힘들어졌잖아요.
하지만 철수의 눈빛은 달랐다. 거칠고 지친 얼굴에도 따뜻한 미소가 번졌다.
아들아, 걱정 마. 아빠가 있잖아.
그 한마디에 잠시 위로받는 민우. 하지만 혼자일 때 철수의 어깨는 세상 누구보다 무거웠다. 늦은 밤 좁은 안방에 앉은 부부. 영희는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남편을 바라본다. 허리 통증을 숨기며 꺼내는 한마디.
여보, 우리 이제 좀 쉬면 안 돼요?
철수는 지친 얼굴에도 미소를 잃지 않는다. 굳은 살 박힌 손이 영희의 손등 위에 살짝 포개진다.
영희야, 조금만 더 버텨보자. 애들이 다 클 때까지만.
두 사람의 대화는 짧았지만 그 속엔 무거운 세월의 무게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. 그런데 작은 기적이 찾아왔다. 항상 성실했던 철수를 눈여겨본 단골 업체 사장이 제안한다.
철수 씨, 우리 물류팀에서 일해보실 생각 없어요? 경험도 많으시고.
며칠 뒤 민우의 합격 소식까지 전해졌다. 오랜만에 가족이 함께한 저녁 식탁. 따뜻한 밥상 위로 웃음꽃이 피어난다.
아빠, 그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.
당신 덕분에 우리 가족이 여기까지 올 수 있었어요.
가족이 건강하고 행복하면 아빠는 그걸로 충분해.
25년의 땀방울이 가족의 웃음이 되었다. 평범한 아버지의 하루하루가 모여 가장 소중한 이름 가족을 지켜낸 것이다. 가족을 위해 희생하는 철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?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